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느 때까지 무엇을 바라보면서 나가겠습니까? 어느 때까지 주님 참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소망하고 붙들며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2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언제 오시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말하자면 주님 언제 다시 오시겠습니까? 라는 겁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겠죠. 그 당시 주님을 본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사도들을 통해서 들은 자들도 있었겠지만 그 너희가 가는 것을 본 그대로 다시 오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때도 다시, 정확하게 말하면 다시 오시는 것이죠. 주님 언제 다시 오시렵니까? 나에게는, 우리에게는 한번 오신 적이 명시적으로 없죠. 내가 처음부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다시 오시는 건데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고 바라는 것이죠. 어떤 일입니까? 아마겟돈 전쟁과 바벨론의 멸망, 그리고 17장, 18장 더 구체적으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이 날이 어떻게 해요? 도적같이 오겠다고 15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12절부터 16절까지 보면 여섯째 대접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여섯째 대접의 재앙이 일어나는데 유브라데 강이 말라버려요. 그 대접이 쏟아지니까, 강이 쏟아졌으니까. 그래서 12절에 유브라데 강이 말라버리는데 이게 왜 재앙이냐 이렇게 하면 이 유브라데 강이 말라버리면 바로 대적들이 쳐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아까 성경 읽을 때 말한 것처럼 압록강이 얼어버리면 그 위에 있었던 원명 그리고 수많은 그 잡족들이 접경지대를 살아와가지고 넘어뜨리는 거예요. 그 말 그대로 파르티아 제국이 로마를 넘어뜨리려 했습니다. 그래서 파르티아 제국이 그 강이 말라버리면 가장 강력하게 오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게 그 나라뿐만 아니라 수많은 곳에서 다 저 예루살렘 잡아먹자라고 하면서 그 유브라데 강이 마르면 다 동쪽에서 왕들이 모여서 의논해서 오는 것이죠. 그만큼 감당이 안 되죠. 그때는 뭐 신자 불신자를 막론하고 나라가 유지가 되지 않을 만큼 힘겨운 때죠. 방어 자체가 어려운 정도로 어려운 부분이 다가오는 것이죠. 그렇게 그것은 재앙입니다. 동시에 새 더러운 영의 활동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듯 사단도 뭡니까? 다른 복음이잖아요. 비슷하게 깨는 것처럼 개구리 같은 새 다른 악한 영들이 그리고 그들의 활동이 드러남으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계속 대적하고 믿지 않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경고합니다. 15절에 너희들 깨어 있으라.
뭐라고 말씀합니까? 새벽 도적같이 밤에 어느 때인지 모르게 주님 다시 오실 격이기 때문에 옷을 갖추어 입고 벌거벗고 누워 자지 말고 항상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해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 전쟁이라는 환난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할 것은 깨어서 간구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즉 아마겟돈 하 므깃도라고 하는 므깃도 산 언덕에 모여서 전쟁을 이제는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뭡니까? 막을 수는 없는 겁니다. 이 재앙은 반드시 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로 그것을 견디고 그 고통을 우리 개인이 하감시킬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막을 수 없는 재앙인 것이죠. 고통인 것이죠. 17절부터 21절까지는 일곱 대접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무엇입니까? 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말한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다 이루었다 하고 운명하시는 그 장면처럼 다 이루었다는 겁니다. 결국 심판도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바쁘셔서 그 심판을 멈추지 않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고 말합니다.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 가운데 큰 지진이 일어나게 되고요. 18절에는 19절 20절에 보면 바벨론이 진노의 포도주잔을 받는 거죠. 이 포도주잔에 포도주라는 것은 짓이겨서 던져지는 말 그대로 저주와 멸망과 고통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현장에 이제는 그렇게도 살아남는, 그냥 나는 어쨌든 살아남아, 나는 돈이 많으니까, 나는 능력이 있으니까 하는 사람들도 부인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34kg, 33, 4kg 되는 그냥 뭐 쇳덩어리가 아령이 하나씩 하나씩 하늘에서 내리는 우박처럼 오면 그걸 피할 육체는 단 한 사람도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한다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가는 것이죠. 이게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우리 말씀 전체의 요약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어떤 마음의 중심이 드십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을 울립니까? 저는 다른 것 아니라 이것입니다. 좌절하지 말라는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왜 좌절하지 말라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심판을 하나님께서 알고 그들을 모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컨트롤과 하나님의 주관하심 가운데 아래에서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하나님이 나 몰랐는데 갑자기 왜 그렇게 돼? 라고 하는 머뭇거리거나 주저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다 망했다는 것처럼 느껴질 때라도 그 동쪽 편에서 그 파르티아가 그 로마를 치고 음력 그 바벨론 로마를 무너뜨리려 하는 것조차도, 그 전쟁이 일어나는 것조차도 아마겟돈 하므깃도에서, 므깃도 언덕에서 치러졌던 전쟁이 또 일어나는 것. 그럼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고 얼마나 많은 곡소리가 나겠습니까? 거기에서 믿는 우리들이라고 유리되어져 있고 완전히 보호되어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환난 가운데 고통을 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좌절하지 말아야 됩니다. 심판도 계획하시고 그 심판받는 자들과 보호받는 자들까지 온전히 하나님의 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날로 기승을 부려지는 저 악한 세력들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 심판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곤고해질 수도 있고 우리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좌절하지 말자는 겁니다. 결코 결코 속지 말고 좌절하지 말자. 이 두 가지죠. 속지 않기 때문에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 그 판을 짜셨습니다. 아마겟돈에 부르셔서 전쟁을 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깨어서 아, 하나님께서 이 문제와 이 전쟁과 이 일들을 허락하신 이유가 뭘까라는 것을 골똘히 생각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좌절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깨어서 옷을 입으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늘 언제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표를 알면 그 전까지는 그냥 빌빌거리고 놀다가도 딱 그때만 딱 깨어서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세상은 쉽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매일마다 깨어있지 않는 사람들은 기회가 와도 잡을 수가 없어요. 주님이 어떻게 해요? 도적같이 임한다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고 주인도 모르게 도적이 딱 보고 가장 약할 때, 가장 흔들릴 때 침범하는 거잖아요. 그처럼 약속하고 나 언제 간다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도적같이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깨어서 깨어서 옷을 입는 자들은 복이 있는 자들입니다. 발가벗게 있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는 거죠. 나와야 되니까, 부르시니까 나가야 되니까 준비하고 예복을 입고 기다리는 사람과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이제 대충 해야지 하고 속옷만 입고 팬티바람으로 나가는 사람은 다른 것이죠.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 깨어서 옷을 입을 것, 준비할 것입니다. 첫 번째 것은 하나님의 준비잖아요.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 우리가 좌절하지 말아야 돼요. 두 번째는 우리의 준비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이 말세 시대를 어떻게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우리는 뭡니까? 깨어서 구하면서 걸어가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깨어서 간구하고 깨어서 구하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영적인 힘을 받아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여러분, 어둠의 일을 벗으십시오.
먹고 마시고 흥청망청거리면서 타락하고 술 마시는 것은 방탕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둠의 옷을 벗어버리고 생명의 옷, 빛의 옷을 전신갑주를 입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입니다. 영적 무장을 하는 것이죠. 바벨론이 가져다 주는 여러 가지 좋은 것들에 취해가지고 흥청망청하면 그냥 뭐 대충 살고 옷도 저기저기 벗어나고 그냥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갑자기 임했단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거죠. 바벨론과 똑같이 같이 멸망을 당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서 깨어서 주의 날을 기다리십시오. 지금은 밤이 너무 깊었습니다. 곧 새벽과 아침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 올 때만 해도 지금 어두웠거든요. 걸어올 때. 지금 이제 끝나고 나서 나가서 탁 문을 열면 밝아 있을 겁니다. 언제 올지 모르게 분명히 깜깜했는데 금세 온 세상에 아침은 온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깨어서 옷 입으십시오. 속지 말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믿음을 준비하면서 깨어서 그리스도로 옷 입으십시오. 더 이상 어둠의 자식처럼 잡혀있지 말고 빛의 자녀로 나오시기를 소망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그 나라를 구하십시오. 천사가 대적하면서 일곱 번째 재앙은 공중에 막 쏟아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세 갈래로 나누어져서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3분의 1이 다 무너져 내리는 거죠. 세 갈래 길로 무너져 내리는, 이 길 저 길 저 길에서 이제 3등분 3등분 했던 것들이 이제는 전체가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는 것이죠. 여러분, 땅에 우박이 떨어지죠. 그리고 포도주를 마시게 한 바벨론은 또 심판을 감추지 않죠. 여러 가지로 화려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지만 이것이 세 갈래 길로 짝짝 찢어져서 멸망당하면 어떻게 망하는지도 모르게, 어떻게 멸망당하는지도 모르게 그렇게 고난을 당하고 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구해야 됩니까? 이 세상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간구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이 시간을 딱 마무리하고 또 이 하루 중에 어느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쉼의 시간을 마무리하고 딱 돌아서면 바로 소음들이 너무 많아요. 소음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하면 부자 된다는 소음도 있고 나를 건강하고 편하게 살려면 이렇게 따라해야 된다는 것도 많고, 별의별 것들이 많은 그 소음의 세상 중에 우리는 노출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계속 속아 넘어가면요, 좌절하면요, 아무 힘이 없이 그냥 그렇게 폐인이 되는 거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간구하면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오늘, 조금 더 나은 사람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서 새로운 인생을 우리는 경험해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십시오.
사단의 나라, 이 땅의 세상과 타락하여서 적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지키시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대적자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 대적자들의 고통과 고난을 하나님 살피시고, 믿는 우리들 너무 연약해 보이는데 근데 우리들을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더 큰 일들을 기대하십시오. 그렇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지켜가는 빛의 자녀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